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여기서 보라는 것은 어떤 감탄서적인 그런 의미를 이렇게 갖고 있어요. 보아라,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너희들 앞에 우리 하나님의 인자, 우리 하나님의 엄위가 이와 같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너희가 어디에 거할 것이냐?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엄위가 너희들 앞에 놓여 있다. 보아라. 너희가 과연 어디를 갖다가 거할 것이냐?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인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또 우리 하나님의 어떤 축복, 네? 우리 하나님의 구원, 우리 하나님의 뭐 선물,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담고 있는 얘기가 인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게 하여 주심으로 이를 믿는 자마다 다 값없이 용서하시고 값없이 의롭다 하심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것, 그러면서 우리를 갖다가 복 주시고 또 복 주시는 것, 이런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인자가 아닙니까? 그런가 하면은 엄위, 엄격, 그 죄를 갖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를 갖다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갖다 긍휼히 여겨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행하는 대로, 응? 우리가 부패하고 타락하고 우리가 행하는 대로 그렇게 엄격하고 엄하게 우리를 갖다가 다루실 것 같아서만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모두 다 멸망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모두 다 지옥 불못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너희 앞에 지금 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심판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동시에 놓여 있는 거예요. 너희 앞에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 하나님의 저주가 이렇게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앞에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천국이 있고 너희 앞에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지옥이 이렇게 함께 이렇게 놓여 있다는 거예요. 과연 너희가 어디에 거할 것이냐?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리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자신들을 갖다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는데 그 메시아를 갖다가 알아보지를 못하고 오히려 그 메시아가 걸림돌이 되어가지고 넘어지는 자들, 이러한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리니 우리 하나님의 심판, 우리 하나님의 저주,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그 멸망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여기에서 이제 거한다는 의미가 머무르다라는 그런 뜻도 있고 또 버텨내다라는 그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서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어요. 버텨내야 된다는 거, 버텨내야 된다는 거. 왜 그렇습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환난도 있고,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그 가운데 곤란도 있고, 또 때로는 질병의 어떤 아픔, 또 어떤 때는 시련의 아픔도 있을 수가 있고, 어떤 때는 또 가족들로부터 버림을 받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친구들로부터 버림을 받기도 해요. 그와 같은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해야 되나? 버텨내야 된다는 것도 버텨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자, 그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구원, 그 천국 백성으로서 그 영역, 인자의 영역 가운데 머무르기 위해서는, 머무르면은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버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버텨내는 게 아니에요. 머무른다는 것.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그 어떠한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렇지 아니하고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그 인자의 영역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예? 그렇지 아니하고 그 어떤 환난 때문에, 그 어떤 고난 때문에, 그 어떤 핍박 때문에 믿음을 갖다가 저버리게 된다면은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는 거야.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결국 여기에서도 이 바울이 하고 있는 얘기는 우리 하나님의 어떤 영원적 주권적 그 선택을 갖다가 부인하고 거부하는 그러한 얘기가 아니라, 너희가 우리 하나님의 인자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어떤 고난 가운데에서도 너희가 받은 바 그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갖다가 굳게 지켜 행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너희도 유대인들처럼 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갖다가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해서 더욱더 큰 믿음 가운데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마귀는 우리 사람들에게 늘 다가와서 속삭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갖다가 믿지 못하도록. 예? 믿지 못하도록.
야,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냐 이러면서, 야, 어찌 물을 갖다가 포도주로 만들 수 있냐, 어찌 사람이 그 풍랑이는 바다를 갖다가 걸을 수가 있겠느냐, 야, 장사한 지 어떻게 3일 만에 그 썩은 내가 풀풀 날 텐데 어떻게 다시 신령한 몸으로서 살아나냐 이러면서 다 뻥이라고 이렇게, 응? 마귀는 숱하게 다가와가지고. 근데 대체로 하나님의 존재를 갖다가 안 믿는 사람들은 그 말이 맞을 듯해요. 예? 그 말이 맞을 듯해요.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니까, 하나님이 계시다고 안 믿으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 우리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임을 아는 사람들은 그 마귀의 속삭임에 대해서 웃기는 소리하고 있네. <laughs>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더러운 마귀가 떠나갈지어다. 물리쳐버리죠. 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갖다 다 창조하신 분이신 참 신이신데 그런 일 또한 못하시면 그게 어디 신이라고 할 수나 있겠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는 이 땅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오시는 그 메시아의 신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갖다가 숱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들을 갖다가 잘 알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 마귀의 그 미혹에 헷가닥 하는 거야. 마귀의 미혹에 헷가닥 하는 거야. 예. 그리고 믿는다 하면서도 믿지 아니하는 경우가 많아요. 믿는다 하면서도 입으로는 믿는데 머릿속으로는 믿는데 근데 그 삶을 통해서는 전혀 믿지 아니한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결코 그 삶을 통해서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어지고 나타내어지는 것입니다. 예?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 한강다리를 건널 때에 그 한강다리가 내가 건널 때 이 지하철이 지나가도 어떻습니까? 안 무너진다는 그런 <laughs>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걸 타고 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냐고. 만약에 내가 타고 가는데 이게 무너진다고 생각하면 어느 누가 그 한강다리를 갖다가 타고 건너오겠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자기 행위를 통해서 드러나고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믿는 것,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만드신 분이시라고 믿는 것, 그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성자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갖다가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것. 예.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여기서 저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구원으로부터 이탈된 이 유대인들을 갖다가 이제 가리킵니다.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여기에서 이중 부정이 쓰이고 있어요. 이중 부정이 쓰이고 있다는 것은 강한 긍정을 갖다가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믿지는 아니하고 있지만은 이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이 유대인들이 믿는다고 한다면, 이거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믿는다고 한다면은 접붙임을 얻으리니, 그렇죠. 구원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믿지 않는다고 한더라도 이 유대인들이 만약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명하게 믿는다면은 구원을 얻게 되리라는 겁니다. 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리라는 거예요. 접붙임을 얻으리니. 그렇죠? 유대인들이 구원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약 성경 속에서 메시아를 갖다가 보내서 내가 너희를 죄를 갖다가 다 씻어주고 너희를 갖다가 값없이 의롭다 해주고 너희를 갖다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었는데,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메시아를 갖다 다 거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다 거부해버렸기 때문에. 이는 결국 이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존재조차도 믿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존재를 갖다가 정말로 믿었었더라면 구약성경의 말씀들을 갖다가 곧이곧대로 믿었을 것이고, 그랬더라면 우리 예수님을 갖다가 받아들였을 것인데, 하나님의 존재를 갖다가 믿는다고 늘 제사를 갖다가 드리면서도 그냥 단지 종교적으로 단지 우상을 섬기듯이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섬겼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를 갖다가 알아보지 못하는, 에? 그렇지만 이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메시아를 갖다 믿는다면 구원에 이제 참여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그렇죠. 지금 비록 그 가지가 잘라져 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구원으로부터 이탈되었지만은 구원에 이르지 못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죽은 자를 갖다가 다시 살리시는 우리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창조하신 그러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 종말의 때에도 이미 죽어서 그 흔적조차 없는 우리를 갖다가 다시금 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몸으로서 그렇게 다시 살리시는 그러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함으로써 이 구원으로부터 이탈되었지만, 만약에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믿기만 한다면은 다시금 우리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을 갖다가 이렇게 구원에 이르도록, 구원에 참여하도록 얼마든지 그렇게 행하실 수 있으신 그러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일반적으로 농사를 지을 때 보면은 한번 잘려져 나가가지고 그 버려진 나무, 그러니까 버려진 나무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점점 시간이 지나져 가지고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이런 나무는 농부들은 <laughs> 결코 다시 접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한번 말라 비틀어갖고 죽어버린 나무에 대해서는 다시 살릴 수가 없어요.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농부들이 그 한번 잘려져 나가가지고 그 말라 비틀어져 버린 그런 나무는 나중에 땔감으로 밖에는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다시 그걸 갖다 접붙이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미 말라 비틀어진 나무일지라도 이렇게 붙이시면은, 접붙이시면은 다시 이렇게 살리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뭔들 못하십니까? 뭔들 못하겠어요? 어? 예. 그렇게 유대인들이 다시금 이게 돌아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고서 이 구원에 참여한다는 것이 그것처럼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가 있으신 그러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그렇죠. 여기에서 네가는 이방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이방인들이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이방인들이 이제 접붙이기 위해서 그 원 돌감람나무에서 잘려져 나온 것이 아닙니까? 이 원 돌감람나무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원 돌감람나무는 늘 죄악의 열매를 맺으면서 그와 같이 살아갑니다. 늘 저주의 열매, 늘 저주의 열매, 늘 멸망의 열매, 저 지옥불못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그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이 잘려져 나온 거잖아요. 거기로부터 잘려져 나오고 그 본성을 거스려서 늘 그 죄악의 열매만을 늘 우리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러한 삶만을 살아가던 이방인들, 늘 우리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가운데에서 그렇게 살아가던 자들이 그 본성을 거스려서 좋은 감람나무의 접붙임을 얻었은즉, 이 좋은 감람나무는 어떤 의미야? 구원의 열매, 축복의 열매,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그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 나무의 접붙임을 얻었은즉, 우리 이방인들이 이 좋은 감람나무, 그 뿌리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감람나무에 이 영적 이스라엘의 접붙임을 얻은 거예요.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이방인들 그 본성을 거스린, 본성을 거스려서도 이 좋은 감람나무에 이와 같이 접붙임을 받았는데, 하물며 이 원가지인 이 유대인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이렇게 본성이 전혀 다른 이런 돌 감람나무였던 이방인들도 이 좋은 감람나무에 이렇게 접붙임을 얻었는데, 하물며 이 원가지인 사람들이야 이미 지금 잘려져서 구원으로부터 이탈한 자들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지 아니함으로써 구원으로부터 멀어진 이 사람들이지만은 이 사람들이 믿기만 한다면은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다시금 구원을 갖다가 받는 것은 너무나도 쉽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이 지금은 믿지 아니하지만은 이방인인 너희같이 그렇게 패역하고 완악하고 완전히 하나님을 갖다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가운데서 살아가던 너희들조차도 그와 같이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는데, 본래 이 원 감람나무인 이 가지, 그러니까 그 조상들을 갖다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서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쉽게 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기가 쉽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스스로 자긍하지도 말고 높이지도 말라는 거야. 에? 오히려 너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겸손하게 여기고, 또 너희가 받은 구원은 오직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요 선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심히 감사를 하고 이 유대인들을 갖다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또 한편으로는 너희가 받은 그 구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조심을 함으로써 너희가 받은 그 구원을 갖다 귀하게 여기고 그 구원을 갖다 더욱더 깊게 하고 더욱더 자라게 하라는 이러한 이 바울의 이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로마서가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이 로마서도 상당히 재미있고 상당히 은혜롭습니다. 할 때마다 참 우리가 받은 그 구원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렇게 여겨지게 되고, 내가 받은 그 구원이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인가 하는 것도 이렇게 여겨지게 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얼마나 애써 오시고 노력해 오셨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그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는가, 이런 많은 것들을 갖다가 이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을 갖다가, 이 구원의 가치를 갖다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 이걸 갖다가 가볍게 여기고 쉬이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이 구원의 가치를 아는 자들이 참으로 복이 있는 거예요. 복이 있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가치를 아는 자들이 참 복이 있는 겁니다.